노아웃의 주자 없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쳤습니다. 안타입니다.
하체 밸런스가 흐트러지지 않으니까 저런 공을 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타자가 천천히 몸을 풀며 타석에 들어옵니다.
뛰어난 선구안과 빠른 배트스피드로도 정교하면서도 힘있는 타격을 보여주는 선수예요.
노아웃의 주자 일 루. 투수 와인드업합니다. 쳤습니다. 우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우익수가 잡습니다.
투수가 우인구를 던져서 아웃을 잡아냈어요. 정말 영리한 투수예요.
이 번 타자 천천히 타석에 들어옵니다.
전천후 포지션이 가능한 호타 준족 선수로 자신의 역할을 꾸준히 수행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 일 루. 투수 와인드업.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진을 당하더라도 자기 스윙 꼭 가져가줘야 됩니다.
투수 와인드업합니다. 쳤습니다. 나왔어요. 안타.
보세요. 타자가 흔들리지 않고 공을 끝까지 보니까 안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삼 번 타자 타석으로 걸어 들어오네요.
아, 이 선수만큼 꾸준하게 성적을 내주며 팀을 이끄는 선수도 정말 드물어요.
원아웃의 주자 일, 이 루. 투수 초구 던집니다. 빗맞은 타구 파울. 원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배트를 짧게 잡고 맞춘다는 생각으로 휘둘러야 되겠죠?
투수 이 구째 공을 던집니다. 쳤습니다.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진을 당하더라도 자기 스윙 꼭 해줘야 돼요.
투수 삼 구를 던집니다. 빗맞은 타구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진을 당하더라도 자기 스윙 꼭 해줘야 돼요.
투수 공을 던집니다. 쳤습니다. 잡아냅니다. 좋은 수비.
정말 좋은 수비를 보여주는군요.
사 번 타자 여유있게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격감이 상당히 좋은 타자예요. 이번 타석 기대가 됩니다.
투아웃의 주자 일, 이 루. 투수 와인드업합니다. 쳤습니다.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안타.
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헛스윙을 유도했는데요. 타자가 전혀 속질 않았어요. 선구안이 아주 좋습니다.
이 루타. 드림팀 득점에 성공합니다. 오 번 타자 타석에 들어옵니다.
타격에 상당히 능력 있는 선수죠. 이번 타석에서 정말 기대가 됩니다.
투아웃의 주자 이 루.
투수 초구 던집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말로는 설명이 안 되는 공이에요. 정말 코스가 좋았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배트를 짧게 잡고 맞춘다는 생각으로 휘둘러야 되겠죠.
투수 와인드업합니다. 쳤습니다. 좌중간으로 날아갑니다. 좌익수가 잡습니다.
수비수가 타구를 정확히 읽고 미리 준비하고 있었네요.
아쉽게도 플라이아웃 되면서 이닝이 종료됩니다. 매직팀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타자가 천천히 몸을 풀며 타석에 들어옵니다.
정교한 타격과 투지가 넘치는 플레이로 팬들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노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쳤습니다. 큽니다. 쭉쭉 뻗어가는 공. 좌익수가 해결합니다.
조금만 더 체중이 실렸더라면 홈런이 될 수 있었는데 조금 약했네요.
일 번 타자가 타석에 들어옵니다.
타자에게서 강력한 카리스마가 느껴지네요. 대단한 기세예요.
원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유인구에 속았습니다.
아, 저런 공은 정말 이승엽도 아마 치기 힘들 겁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상체에 힘을 빼고 집중력을 가져야 돼요.
투수 이 구째 공을 던집니다. 빗맞은 타구. 유격수가 가볍게 잡아냅니다.
수비수가 타구를 정확히 잡아냈어요. 이런 수비라니까 팀에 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이 번 타자 천천히 타석에 들어옵니다.
전천후 포지션이 가능한 호타 준족 선수로 자신의 역할을 꾸준히 수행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선수입니다.
자, 야구는 투아 투수 와인드업합니다. 쳤습니다. 중견수 쪽으로 뻗어갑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타자가 중심이 있네요. 자신의 스윙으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삼 번 타자 타석으로 걸어 들어오네요.
아, 이 선수만큼 꾸준하게 성적을 내주며 팀을 이끄는 선수도 정말 드물어요.
투아웃의 주자 일 루. 투수 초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파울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스윙폭을 조금만 줄이면 타율을 더 높일 수가 있어요.
투수 와인드업합니다. 빗맞은 타구 파울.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아직 기회는 충분합니다. 안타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투수 공을 던집니다. 쳤습니다. 우중간 쪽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결국 좋은 타이밍으로 깔끔한 안타를 만들어냈는데요.